영화를 보면 주인공의 두뇌를 스캔해 기억을 통째로 컴퓨터에 옮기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기억을 다른 사람에게 이식해 제2의 나가 만들어지기도 하죠. 특정 지식을 뇌 속에 집어넣어 주인공이 생전 배워본 적도 없는 쿵푸를 자유자재로 구사하며 적과 싸우기도 합니다. 뇌가 데이터를 업로드하고 다운로드할 수 있는 저장 장치가 된 것이죠. 일론 머스크가 창업한 뉴럴링크의 구상은 이처럼 사람의 뇌를 데이터 입출력이 가능한 컴퓨터처럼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뉴럴링크는 2023년 9월 사지마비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실험 참가자 모집에 나섰고 4개월 만에 인간 두뇌에 칩을 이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최근 머스크는 X를 통해 뉴럴링크 칩을 이식받은 환자가 현재 생각만으로 컴퓨터 마우스 커서를 움직이고 있다며 뉴럴링크는 환자가 가능한 한 많이 마우스 버튼을 클릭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마우스 커서를 움직이고 키패드를 눌러 글자를 입력하고 마우스로 창을 열고 옮기고 닫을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것입니다. 환자가 이식받은 칩의 이름은 텔레파시입니다. 텔레파시에 탑재된 블루투스 기능으로 두뇌와 전자기기를 연결하는 것이죠. 텔레파시는 환자가 자는 동안 원격으로 충전이 가능해 칩을 교체하거나 충전용 케이블을 연결할 필요도 없습니다. 뉴럴링크는 그동안 동물을 상대로 실험을 해왔습니다. 이를 보면 두뇌에 칩을 심은 원숭이가 생각만으로 게임 속 막대를 움직여 날아오는 공을 튕겨내기도 합니다. 이제 인간 두뇌에 칩을 이식하고 컴퓨터 원격 제어 기능을 구현하고 있는 것이죠. 머스크는 이 칩으로 우울증을 치료하고 사지마비 환자가 팔다리를 움직이게 하고 비만인 사람이 체중을 줄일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컴퓨터의 데이터를 머릿속에 이식해 세상의 모든 지식을 즉각 활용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머스크는 이런 구상을 어떻게 현실화하겠다는 것인지 소개합니다. 두뇌에 심어지는 텔레파시칩 크기는 동전만한데요. 이 칩에는 64개의 미세한 실이 달렸습니다. 머리카락보다 얇은 실 한 가닥마다 16개의 전극이 달렸습니다. 64 곱하기 16, 그러니까 총 1024개의 전극이 두뇌 껍데기라 할 수 있는 대뇌 피질에 심어집니다. 칩은 절개된 두개골 구멍 안쪽에 위치하게 되고 전극이 뇌와 칩을 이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칩과 전극은 뉴럴링크가 개발한 로봇팔이 두뇌에 심게 되는데요. 로봇팔에 달린 미세 바늘이 바느질하듯 전극을 두뇌에 삽입합니다. 전극이 두뇌에 심어지면 텔레파시칩은 전극을 통해 두뇌를 스캔합니다. 두뇌의 전기 신호를 포착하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사람이 팔을 움직이려면 팔을 움직여야지와 같은 생각을 떠올려야겠죠. 그 찰나의 순간 팔의 움직임에 관여하는 뉴런에서 전기 신호가 발생합니다. 손목, 팔뚝, 어깨 등을 담당하는 두뇌의 여러 뉴런들이 전기 신호를 내고 이 신호를 서로 주고받게 됩니다. 이 전기 신호들이 최종적으로 근육에 전달되면 팔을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이때 두뇌에서 발생하는 전기 신호를 포착하는 것이 텔레파시칩의 역할입니다. 이번에 뉴럴링크가 공개한 텔레파시칩으로 사지마비 환자가 마우스 커서를 움직이는 사례를 보겠습니다. 사지마비 환자가 오른손을 움직이겠다고 생각을 하면 오른손 움직임을 관장하는 뇌의 특정 뉴런에서 전기 신호가 발생합니다. 이때 텔레파시칩이 전기 신호를 포착해 이 전기 신호는 오른손 움직임을 의미한다고 해석합니다.
텔레파시는 이 전기신호를 전자파로 전환해 블루투스를 통해 PC로 전송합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 환자가 손을 쓰지 않고 마우스 커서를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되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텔레파시 칩은 두뇌와 컴퓨터를 연결하는 기지국 안테나 역할을 수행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의 두뇌와 컴퓨터를 연결하는 연구 분야를 뇌 컴퓨터 소통, 줄여서 BCI라고 부릅니다. 건강검진을 받을 때 진행하는 뇌파 검사도 BCI의 한 종류입니다. 두피에 전극을 붙이고 뇌의 전기신호를 기록하는 방식이죠. 텔레파시 칩은 두뇌에 직접 전극을 이식해 두뇌의 전기신호를 읽겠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뇌로 생각한 것을 컴퓨터에 구현하기 위해서는 중간 인터페이스를 활용해야 했습니다. 운영체제 도스 시절에 그 인터페이스는 키보드였습니다. 그리고 스티브 잡스가 맥킨토시를 내놓은 이후 그래픽 유저 인터페이스가 본격적으로 확산했죠. 그러면서 마우스가 대표적인 인터페이스가 됐습니다. 아이폰 혁명 이후에는 스마트폰 화면을 누르는 터치, 빅스비와 시리와 같은 AI 비서를 구동하는 음성이 새로운 인터페이스로 등장했습니다. 그런데 머스크는 여전히 이런 인터페이스가 비효율적이라고 합니다. 생각하는 것을 곧바로 컴퓨터에 전달하는 것이 아닌 인터페이스라는 중간 과정을 거쳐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뇌에서 생각한 글자를 스마트폰에 입력하려면 뇌, 척수, 척수와 연결된 말초신경계, 손가락 근육, 스마트폰 키패드라는 5단계 과정을 거쳐야만 하는 것이죠. 두뇌가 컴퓨터 바탕화면의 이미지를 인식할 때도 빛, 망막, 시신경, 두뇌라는 4단계 과정을 거쳐야만 합니다. 머스크에게는 마우스, 키보드, 손가락과 같은 중간 인터페이스나 컴퓨터의 데이터를 인식하는 눈, 귀와 같은 중간 인터페이스 모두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단계를 줄이고 두뇌와 컴퓨터를 바로 연결하겠다는 것입니다. 두뇌, 텔레파시칩, 컴퓨터 혹은 인식 대상, 텔레파시칩, 두뇌로 축소하겠다는 것입니다. 머스크는 팔다리를 움직일 수 없던 스티븐 호킹이 속기사나 경매인보다 빠르게 의사소통을 할 수 있다고 상상해보라고 트윗을 했는데요. 머릿속에서 생각한 글자, 이미지를 그대로 컴퓨터에 입력할 수만 있다면 손발을 움직이기 힘든 환자들에게는 엄청난 사건이 될 것입니다. 텔레파시 칩은 두뇌 속 뉴런의 전기 신호를 포착하는 것이 핵심인데요. 그런데 바꿔 말하면 뇌에 전기 신호를 줘서 신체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두뇌에 전기 신호를 가하거나 혹은 전기 신호를 증폭하거나 억제하는 방법으로 신체와 정신질환을 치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비만을 예로 들겠습니다. 위장에 음식물이 채워지면 포만감을 관장하는 호르몬 GLP-1이 분비돼 뇌로 이동합니다. 이때 뇌의 포만 중추라는 영역이 활성화되면서 포만감을 느끼게 됩니다. 비만약 열풍을 불러일으킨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 마운자로의 릴리는 이 GLP-1을 주사기를 통한 약물 투여로 분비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뉴럴링크는 뇌의 포만 중추를 전기로 곧바로 자극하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굳이 GLP-1이 분비되도록 바늘을 몸에 꽂을 필요가 없는 것이죠. 우울증 치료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사람이 극도의 스트레스 상황에 놓이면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을 관장하는 부신피질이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이 호르몬은 편도체와 같이 부정적 감정을 담당하는 뇌의 특정 영역을 과도하게 활성화시키게 됩니다. 이때 텔레파시 칩으로 뇌에 전기 자극을 가하면 전구 밝기를 조절하는 것처럼 편도체 활성도를 낮출 수 있다는 것입니다.
뇌에 전기 자극을 가해 사지마비 환자가 걷고 물건을 집을 수 있게 할 수도 있습니다. 척수 손상 환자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뇌에서 왼쪽 손을 움직여야지라고 생각하면 뉴런에서 나온 전기신호가 척수로 이동합니다. 전기신호가 뇌, 척수, 척수에서 뻗어나오는 말초신경계, 왼쪽 손 근육으로 이동하면서 왼쪽 손이 움직이는데요. 문제는 척수가 손상되면 두뇌에서 발생한 전기신호가 말초신경계로 가는 길목이 끊기게 됩니다. 이때 두뇌에서 나온 전기신호를 말초신경계로 전달하는 칩을 척추에 심으면 두뇌, 척수, 말초신경계를 잇는 길목이 원상태로 돌아오겠죠. 사지마비 환자는 몸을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일론 머스크는 뉴럴링크를 설립한 이유가 인간 두뇌의 모든 영역과 연결될 수 있는 범용 BCI 장치를 만들기 위해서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텔레파시칩이 범용 BCI 장치가 되려면 전극 개수를 훨씬 더 늘리고 두뇌 더 깊숙한 곳에 전극을 심어야 합니다. 현재 텔레파시는 팔 움직임을 담당하는 두뇌 영역 일부에만 전극이 심어져 있는데 몸 전체를 움직이거나 데이터의 입출력까지 가능하려면 뇌 전체에 더 많은 전극을 이식해야 합니다. 또 텔레파시칩은 현재 전극이 3에서 4mm 깊이로만 심어졌습니다. 두뇌 깊숙한 곳에 있는 편도체를 전기로 자극하기에는 너무 얕게 박혀있죠. 우울증과 같은 정신질환 치료까지는 아직은 갈 길이 먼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뉴럴링크의 성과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다른 BCI 기업과 달리 뉴럴링크는 이미 전극 이식 개수가 1000여 개에 달합니다. 전극 개수를 늘리면 더 넓은 두뇌 영역의 전기신호를 포착할 수 있지만 데이터 전송 속도가 떨어집니다. 뉴럴링크는 전극 개수를 늘리면서도 데이터 전송 속도가 떨어지는 문제를 해결한 것이죠. 또 다른 BCI 기업들이 전극을 두뇌 주변 혈관 등에 이식한 것과 달리 뉴럴링크는 두뇌에 직접 전극을 이식했습니다. 2022년 초 뉴럴링크는 미국 식품의약국으로부터 전극의 부식과 과열 등에 대한 우려로 인간을 대상으로 한 실험을 거부당했는데요. 그때와 비교하면 안전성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머스크가 테슬라, 스페이스X와 같은 혁명을 BCI 분야에서도 이룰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